최 박사님 그 프로필에 보면 어, 봉사 활동 경력도 많고 수상 경력도 많은데 좀 대표적인 것들만 좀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네, 제가 필리핀에서 선교사 엠케이로서 일을 하다가 이제 미국에 갔으니까 의사로서의 봉사를 되도록이면 많이 했죠. 그래서 레지던트 할 때도 미국에 free clinic이 있으면, 그러니까 미국이 아무리 부자 나라지만 또 그 나라 안에서 가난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이제 의사를 볼 이제 형편이 안 되는데, 이제 free clinic이 이제 레지던트 때부터 fellow 때부터 free clinic에서 봉사하고, 그 다음에 attending 돼서도 이제 여러 도시 갈 때 봉사활동을 그런 쪽으로 하고, 또 제가 한국교회 나가면 한국교회에서 이제 백신 같은 거, 인플루엔자 있으면은 그거 이제 교인들 다 제가 봉사해서 나눠드리고, 또 피검사 같은 거 해서 이제 뭐 아픈 사람들 이렇게 이제 상담해드리고, 한국 사람들이 워낙 이민 사회다 보니까 의사분들을 보고 하는 것이 많이 부족했어요. 그래서 교회에서 그런 동안을 봉사하고, 지금 뉴욕에서도 이제 건강 세미나 같은 거 이제 교인들한테 얘기해드리고, 또 뭐 세미나라기보다는 이제 의사를 통해서 물어보고 싶은 사람들이 보통 많잖아요. 그래서 내일 아버님 생신에도 제가 간단히 건강 세미나를 해드리는데, 그런 식으로 또 미국에서도 하고, 또 대학에서 여러 가지 이제 community outreach 프로그램에서 봉사 생활을 하죠. 제가 생각하는 것들은 이렇게 조그만 일들이라도 이것이 계속 이제 사람들을 통해서 전파되고, 또 다른 사람이 또 봉사활동을 하고 하면은 그 이제 butterfly effect라고 하는데, 그런 식으로 아무리 조금이라도 이것들이 번져나가고 하면은 큰 일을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작년에 이제 스토니브룩에서 community outreach 이제 서비스 상을 받았죠.
네, 아주 짧게 <laughs> 굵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화제를 좀 바꿔볼까요? 엉뚱한 질문일 수 있는데 우리 최 교수님이 만약 이십 대, 삼십 대로 돌아가서 청춘의 삶을 살고 있다면 혹시 우리 최 박사님은 무엇을 하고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이 되세요? 뭐 그게 뭐 어떤 일일 수도 있고 잡일 수도 있고 아니면 버킷리스트 같은 것일 수도 있는데 만일 내가 의사가 지금 아니었다면.
그런 생각을 한 번도 안 해봐서 지금 아. 생각을 해봐야겠는데.
역시 젊은 의사군요.
<laughs> 네, 어, 네, 뭐, 이십 대. 근데 제가 필리핀에 와서 좀 일찍 공부를 하잖아요. 여기가, 어, high school이 사 년이라서 의사가 아마 스물다섯 살에 됐을 거예요. 그러니까, 어, 구십팔 년도에 의과대학을 졸업했으니까 스물다섯 살이니까 그때부터 바로 이제 일을 시작했죠. 그러니까 제가 한 여기 이제 구십팔 년도에 의과를, 어, 대학을 졸업하고 이제 어디를 갈까 생각을 했어요, 고민을. 그러니까 필리핀에서 레지던트를 할 것인지 아니면 한국에 들어가서 이제 한국 의사를 할 것인지, 어, 미국에 갈 건지 그런 고민이 있었는데, 어, 이제 길들이 다 열렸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기 필리핀에서 이제 의사 시험을 보고 또 사실은 한국 의사 시험을 먼저 땄어요. 왜냐하면 한국은 사 학년 때 이제 졸업하기 전에 시-, 의사 시험을 볼 수 있어서 한국 의사 면허 받고, 그 다음에 필리핀은 이제 의사 시험이 이제 대학을 졸업하고 일 년 인턴십을 해야지 의사 시험을 볼 수 있는 기회가 됐어요. 그래서 한국 의사도 되고 필리핀 의사도 되고 이제 미국 의사 시험 이제 그때 보고 있었고, 어, 그래서 어떻게 한가 하는데 어떻게 이제 어머님 친척이 이제 시카고, 뉴욕에 있어서 이제 미국에 갈 수 있는 기회가 됐었죠. 그러니까 너무 일찍 의사가 돼서 <laughs> 그 전에 무엇을 하고 싶었는지 안 하고 싶었는지 생각하기가 좀 그런 거, 제가 이제 아버님 일을 어려서부터 도왔어요. 아버님이 이제 선교사로 해서 제가 고등학교 졸업하고, 아니 뭐 고등학교 다닐 때부터 목사님들 오시고 하면은 이제 제가 영어가 되고 따갈로그를 좀 잘했거든요. 그러니까 따갈로그를 할 수 있고 하니까 이제 목사님들이 오면 아버님은 좀 영어가 약간 약하셔서 저한테 통역을 부탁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선교사님들 오면 제가 같이 따라가서 이제 이제 대학 다닐 때도 이제 통역해드리고 이렇게 같이 일하고 이런 에피소드가 많았죠. 그래서 제가 하나 안타까운 건 아마 제가 아마 청소년 그 teenager 때 그런 시간을 전혀 뭐 할 시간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공부하고 아버님 또 선교 일하면 선교 하는데 이제 목사님도 따라가서, 그러니까 보통 오십 대, 육십 대 뭐 <laughs> 이제 증정 뭐 총회장님들 오시면 칠십 대 그 할아버지들이랑 같이 일하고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제 또래에 놀고 싶고 한 친구들이 좀 그렇게 많지 않아서 그게 하나의 좀 뭐 버킷리스트라고 하면은 제가 좀 부족한 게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음. 꺼내놓고 할 이야기 보따리는 많은데 시간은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아, 우리 최 박사님, 어, 박사님도 그런 과정을 겪으셨겠지만 우리 후배 엠케이들이 참 남모르는 아픔이 많이 있습니다. 한국에 계신 목사님들이나 성도님들은 엠케이들에게 너희는 특별한 복을 받았다, 너희는 행복한 아이들이다고만 단순하게 생각하는 경우들이 참 많거든요. 근데 실제 보면 보통 아이들이 이해할 수 없는 그런 고민, 아픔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그래서는 안 되겠지만 그 힘의 겨움이 너무 커서 생각하지 말아야 될 것도 생각하고 생을 마감하는 엠케이도 사실은 더러 있습니다. 음, 어찌 보면, 어, 겉으로 볼 때는 현상적으로는 우리 최 박사님은 성공적인 그 엠케이 한 모델을 만들어가고 있다고 생각되는데요. 인생 선배로서 또 엠케이를 먼저 살아본 선배로서 우리 후배 엠케이들에게 덕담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 인생에 도움이 될 그런 이야기가 있으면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방송을 듣는 우리 엠케이들에게 많은, 어, 도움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더불어서 또 우리 엠케이 자녀를 두신 우리 부모 선교사님들에게도 또 격려의 말씀 나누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뭐 맨날 좋은 일만 있고 그런지는 않았죠. 저도 뭐 의사가 되지 못했을 케이스도 됐어요. 왜냐하면은 제가 어 대학 다닐 때 이제 유피에서 대학을 이제 하고 뭐 점수나 뭐 이런 모든 점수들이 좋아서 의대를 유피에만 이제 제가 apply 했어요. 그러니까 뭐 유피에서 한 백이십 명 뽑는데 제 성적이 뭐 top 오 퍼센트에 들고 하니까 뭐 다른 뭐 유에스티나 유이나 에프유나 이런 것들을 갈 필요가 없으니까 유피에만 이제 어플리케이션 했죠. 그런데 결과가 유피에서 제가 떨어졌어요. 그래서 친구들이 다 너, 너 성적이 이렇게 좋고 한데 왜 떨어졌냐? 그런데 이제 나중에 이제 소문 들어서 알아보니까 이제 거기 유피에 이제 그 쿼터가 외국인은 따로 되고 하는데 그 쿼터가 이제 거기 뭐 교수 자제를 받아주는 이런 이제 시스템이 돼갖고 제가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예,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의대를 못 갈 뻔했죠.
티오가 제한되어
그런데 이제 마침 이제 에프유에서 이제 자리가 나서 이제 에프유 의대를 이제 가게 됐는데, 뭐 생각해 보면은 제가 좀 뭐 방심을 했나, 이런 너무 오만하나 자만감을 갖고 내가 확실히 될 거니까 이런 일에 대해서 제가 아마 유에스티에도 entrance exam을 해놨는데 보지도 않았어요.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뭐 한 군데만 하면 뭐 될 건데 뭐하러 다른 이제 대학을 진학할 것인가. 근데 그런 자만심인가 자, 자기의 생각이 잘못돼서 이제 유피에는 못 들어가고 에프유에 들어가고 했는데, 그래도 뭐 에프유에서 뭐 교수들이 잘 가르치고 의과대학에서 해서 좋은 이제 지금 결과가 났는데, 뭐 백 퍼센트 모든 것이 다 뭐 순조롭고 그냥 자기가 원하는 대로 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제가 미국에 갔을 때도 이제 residency application을 했는데 이제 뭐 꼭 내가 어 원했던 이런 이제 대학에는 이렇게 떨어지고, 그래도 또 하나님 뜻대로 맞춰서 이제 scrambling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residency에서 떨어진 사람들이 어떻게 이렇게 매치해서 되는 프로그램에 거기에 들어가서 이제 시카고 이제 medical school residency internal medicine에 들어갔는데, 제가 생각해 보면은 내가 꼭 뭐 쉽게 점수로서 뭐 이것으로서 꼭 돼야 되는 일들이 꼭 일어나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럴 때마다 이제 기도하고 하나님 주님밖에 없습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하는데, 제가 뭐 엠케이들에게 격려 말씀드리고 이렇게 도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은, 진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이제 멘토나 이런, 이런 걸 guidance 하는 사람이 전혀 없었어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 뭐 미국에 가서 공부하고 하는데 이렇게 누가 도움이나 덕담이나 어떻게 하면 이렇게 뭐 비자를 받고 뭐 레지던트 들어가고 이런 길을 알려줄 사람이 전혀 하나도 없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제 만약에 엠케이들이 이제 의사 공부를 하고 그러면 뭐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제가 이제 뭐 어떻게 방로나 이제 길들이나 이런 것을 해봤으니까 여러분들한테 이제 쉽게 알려드리고 할 수 있는 이제 기회가 될 수 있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디렉터로 있으니까 이제 많은 이제 뭐 메디컬 스쿨 뭐 학생들 뭐 미국 사람들이 이렇게 이제 자기들 이제 캐리어나 이런 거에 이제 advice를 위해서 많이 이렇게 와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도 엠케이고 하니까 여러분한테 나중에 이제 이메일 드리면은 뭐 뉴욕에 오시거나 하면은 그런 쪽으로 뭐 길이 있다거나 하면은 제가 guidance를 할 수 있죠.
네, 이 방송을 듣고 있는 우리 엠케이 후배 여러분, 그리고 엠케이를 두고 계신 우리 부모 선교사님들 힘을 내십시오. 든든한 또 우리 선배 <laughs> 엠케이 후원자가 계십니다. 정말 의사가 되고 싶은 마음이 있고 그런 쪽에 계획이 있고 비전이 있다면 언제든지 여러분 준비하셔서 또 apply 하면 좋겠습니다. 아주 좋은 돕는 우리 <laughs> 엠케이 선배를 만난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최 박사님 어떤, 아, 선교사의 자녀입니다. 그건 항상, 근데 엠케이라고 하는 거는 모르셨어요? 엠케이 알으셨어요? 엠케이라고 하는 뜻이 여기 계셨을 때?
필리핀에 있었을 때는 그런 뜻을 몰랐죠. 근데 미국에서 뭐 엠케이라고 하니까 어, 엠케이 missionary kid, 오케이 이렇게 하고 이제 알게 됐죠.
그렇군요. 우리는 피케이 하면 예, 어, 축구 피케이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pastor kids 해서 이제 목사님 자녀들, 엠케이 하면 missionary kids. 어떤 분은 그렇더라고요. Mysterious kids, 신비한 아이들이다. 참 그렇게도 표현을 하고 있는데, 아, 엠케이로서의 또 나름, 어, 어쩔 수 없는 자기가 짊어지고 가야 될 또 그런 이름이라고 생각되는데, 우리 최 박사님 앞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선교사 자녀로서 또 하나님의 자녀로서 또 어떤 비전, 계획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지금 뭐 생각하고 있는 이제 일들은 이제 제가 대학병원에서 이제 암 전문의로 있으니까 그 암에 대한 퇴치를 이제 계속 기도하고 있죠. 이제 지금 보통 암 환자들이 겁이 많잖아요. 이제 암이 진단되면 이제 우리가 다 죽고 하는데, 지금 현대 의학상 미국에서 암이 진단되면 한 칠십 퍼센트가 이제 완쾌가 돼요. 근데 말기는 거의 힘들고 있죠. 그런데 제가 임상 실험하고 연구하고 하면서 어떻게 암을 어, 퇴치할 수 있는가 그런 기도를 계속하고 있고요. 또 어, 그렇게 퇴치를 못한다면 어, 어떻게 우리가 그런 사람들한테 이제 정말 palliative care, 그러니까 호스피스나 이런 걸 통해서 그들의 마음을 편하고 아픔을, 통증을 없앨 수 있는가, 그런 두 가지 방향으로서 어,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이제 아버님이 여기 마닐라 신학대학에 의과대학을 설립하셔서 이제 비전이 아시아인은 아시아인이 선교를 하자 이런 목적으로 지금 이제 의과대학이 설립이 됐는데, 한 손에 이제 성경을 들고 한 손에 의술을 들고 우리가 이 일을 할 수 있으면은 정말 하나님께 더 큰 영광을 돌릴 수 있다고 해서 제가 아버님과 같이 이제 이 의과대학에 이제 서포트하고 이제 기도하고 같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좀 전에 좀 들었던 이야기인데 이 필리핀에 아직 암센터가 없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뭐 암센터가 조그만하게 있기는 한데 이제 정말 comprehensive 이제 cancer center는 부족한 거죠.
음, 그렇군요. 필리핀에도 암센터가 정말 제대로 갖추어진 암센터가 되어 있다면, 예, 우리 많은 필리핀 환자들뿐만 아니라 우리 선교사님들에게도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아버님이 이제 의과대학하고 비전이 아마 우리 선교사님들이 이 건강을 돌보지 못하잖아요. 이제 보통 선교 나오시면 많은 이제 스트레스 받고 일을 하는데 모든 병의 근원이 스트레스라고 이제 많은 연구 진단이 발표가 되고 있는데, 선교사님들이 이제 한국에 있으면 한국 의료 보험이 되고 또 뭐 미국 같은 경우에도 다 의료 보험이 되는데, 이렇게 이제 서드 월드 필리핀이나 아프리카나 뭐 미얀마나 캄보디아나 이런 데는 거의 의료 시설이 없으니까 이 복음 전파도 위주지만 혹시 선교사들을 위해서 이렇게 병원이 있고 정말 그들을 이제 미, 필리핀 의료 교육이 거의 제가 미국에서 뭐 코넬 대학이나 뭐 콜롬비아 대학이나 그런 사람들한테 뒤처지지 않으니까 그런 의료 교육을 갖고 이제 정말 병원을 하고 하면은 이제 필리핀뿐만 아니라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여기 또 어 병원들이나 이런 의료비가 다른 나라에 비해 훨씬 싸니까 그런 비전이 또 아버님한테 꿈이 있는데 어떻게 될지는 이제 하나님의 이제 뜻에 맡겨야겠죠.
그런 좋은 뜻이라면 하나님께서 꼭 이루어 주시지 않겠습니까? <laughs> 저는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 제목이 있으면 한 세 가지 정도만 나눠주실까요?
이제 저도 이제 아버지가 됐으니까 이제 가족을 위해서 계속 기도하죠. 저희 아들이 이제 열두 살 게브리엘, 게브리엘, 그리고 둘째는 이제 여덟 살 마이클. 저희가 있는데 이제 그들이 정말 어, 뉴욕에서 잘 공부하고 또 와이프랑 같이 잘 이제 하나님의 뜻을 갖고 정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아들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고요. 두 번째는 제가 또 이제 구월 십칠 일 날 지아이 Cancer Symposium의 course director로 이제 롱아일랜드에서 이제 여러 닥터들과 간호사들 모아서 이제 심포지움을 해요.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처음으로 이제 롱아일랜드 그 지체 지역에서 하는 거니까 지금 surgical oncologist들, medical oncology, radiation oncology랑 이렇게 팀을 맞춰서 하는데 그 일이 정말 성사스럽게 돼서 정말 저희 대학에서 교육하는 것과 또 연구하는 것들, 그리고 정말 네트워크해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혼자서는 큰 일들을 못하니까 여러 그룹이 모여서 의사들이 모여서 이 암에 이제 특별히 gastrointestinal cancer에 정말 어, 리서치와 이제 education을 할 수 있도록 기도드리고요. 또 세 번째는 지금 이제 마닐라 신학대학교 어, 정말 의과대학이 살려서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이제 정말 아시아인은 아시아인이 선교하고 또 이제 선교사님들의 또 미래 이제 건강까지 책임질 수 있는 그런 큰 비전이 될 수 있도록 기도드립니다.
네, 참고로 지아이 cancer가 정확하게 어떤 의미인가요?
지아이가 무슨 말의 acronym이냐면 gastrointestinal, 그러니까 소화기, 소화기과 제가 지금 전문으로 이제 하고 있는 그 암 분야입니다.
네. 한 가지 궁금한 것은 마닐라 신학대학에 지금 의과대학이 설치가 됐습니다. 이미 이제 과학고등학교도 인가를 받아서 지금 하고 계시는데 한국 학생들도 이렇게 apply를 할 수 있습니까? 한국에서 이쪽에 apply를 해서 이곳에서 그 의과대를 갈 수 있는지, 이곳 학교에 의과대를 갈 수 있는지, 또 이곳 의과대를 졸업하면 어떤 또 진로의 그 방향 길들이 열릴 수 있는지, 예, 홍보 겸 <laughs> 예, 또 우리 그 의과 지망생들에게 또 선교사 자녀들 중에 의과 지망생이 있거든요. 예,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지금 어, 마닐라 Theological College에 지금 프로그램이 이제 세 개 프로그램이 포커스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Saint Lino High School 과학고등학교가 있어서 이제 어, 여기 이제 seventh grade에서 twelfth grade까지 이제 정말 포커스돼서 이제 과학 이제 중심으로 공부하는 프로그램이 있고, 근데 undergraduate 프로그램은 이제 신학 이제 비에스 Theology, 그 다음에 Christian Education, 그 다음에 Social Work, 그 다음에 비에스 Biology. 그러니까 Biology는 이제 pre-med로 이제 의과대학에 가고 싶은 이제 학생들이 이제 갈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한 사 년 동안 목사님이 이제 문교부하고 이 technical panel하고 정말 기도하고 해서 꾼 이제 꿈이 이제 College of Medicine 이제 이제 인가가 나와서 이제 그 third 이제 프로그램이 이제 의과대학에 나오는 이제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모든 프로그램의 이제 포커스는 이제 필리핀 대학이니까 필리핀 학생들이고, 그렇지만 한국 사람들이 뭐 고등학교에도 있고 비에스 Biology에도 있고 그 다음에 어 뭐 신학하는 이제 한국 학생들이 어 뭐 대학이니까 문교부 accreditation 돼서 이제 한국에서 비자 받고 하는 문제가 아무도 없으니까 그런 모든 프로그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의과 대학을 이제 지망하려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국 면허도 따고 필리핀 면허도 따고 미국 면허도 땄는데, 지금은 이제 법이 바뀌어서 이제 필리핀에서 공부해서 한국에서 의사 시험을 볼 수 있는지가 지금 뭐 바뀌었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렇지만 이제 뭐 국제법상 이제 요즘은 international 시대니까 필리핀에 공부해서 필리핀에만 있지 않고 세계적으로 나가고 싶으면은 유에스엠엘이나 그런 뭐 미국이나 유럽이나 오스트레일리아나 이런 데는 아직 immigration을 받아주니까 어, 필리핀의 장점이 영어를 쓴다는 거죠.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 어, 한국 이제 큰 병원에서 이제 어, 미국에 와서 하는데 이제 영어가 약하니까 면허 시험이나 이런 데 힘들어 하시는데, 이제 필리핀에서 온 사람들은 그 language의 barrier가 없으니까 그런 이제 장점이 있죠.
네.
그러니까 국제적으로 이렇게 나가고 싶은 사람들은 이제 신학교에서 이제 biology나 의과대를 통해서 이제 꿈을 가질 수 있는 겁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예, 이 방송을 듣는 전 세계 우리 이만 육천여 우리 선교사님들, 그리고 우리 엠케이들, 그리고 선교를 뜻을 같이 하시는 우리 성도님께서는 이 방송을 듣는 순간에 또 들으신 후에 기도하시는 시간에 꼭 우리 최민식 박사님 위해서 또 이 마닐라 신학대학 또 의과대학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정말 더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데 음, 시간이 쏜 화살처럼 쏜살같이 지나갑니다. 우리 최 박사님, 마지막으로 여기 방문하신 주 목적이 우리 아버님 최창환 선교사님 고희연 때문인데요. 이 자리를 빌어서 어, 아버님과 어머님께 그동안 남자라서 솔직히 말 못하고 마음속에 꼭꼭 눌러놓고 못했던 말, 드리고 싶은 말 있으면 한마디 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냥 저한테 말하지 말고 여기 아버님 어머니 계시다고 생각하고 직접 합법으로 이야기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버님, 어머님 진짜 네, 많이 쑥스럽습니다. 그러니까 아버님, 어머님 정말 저를 어, 키워주시고 정말 친구같이 어, 언제나 옆에서 어, 도와주시고 제가 힘들 때마다 기도해 주시고 한 거 정말 감사드리고요. 정말 이제 아버지가 이제 벌써 칠순이 되셨습니다. 그런데 제가 효도를 얼마나 더 많이 할지 계속 기도하고 있는데 정말 제가 아버지한테 그냥 신학대학교만 하지 왜 의과대학까지 해서 <laughs> 일을 이렇게 크게 만드시고 하십니까? 하고 그럴 때가 많았어요. 근데 정말 하나님 뜻대로 이렇게 또 의과대학이 인가가 나서 하나님의 일을 정말 많이 하시는데 정말 하나님 하시는 일이 제가 정말 아버님을 도울 수 있도록 정말 기도드리고요. 정말 어, 건강하고 행복해 하시는 선교하시면서 지금 필리핀에서 삼십 년이 넘게 선교하셨는데 제가 그냥 미국에 오시라고 하시는데도 지금 필리핀이 좋다고 필리핀에서 선교하시는 그 모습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어머니, 어머니에게도 한 말씀 해주세요. <laughs> 감정이 좀, 예, 어, 북받치시는 것 같은데. 네, 아들의 마음, 어, 누구보다도 우리 부모님이 더 말하지 않았어도 잘 알고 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번 주는 우리 GMAN 필리핀 미션 삼육오 엠케이 특집 방송 이 탄으로 이 필리핀 엠케이 일 점 오 세대로서 현재 미국에서 혈액종양암 전문 의사이자 교수로 활동하고 계시는 우리 최민식 박사님과 인터뷰를 나눠보았습니다. 아무쪼록 이 방송을 듣는 우리 후배 엠케이들 그리고 엠케이 자녀들을 둔 우리 선교사님들 모두 오늘도 힘내시고 자녀 문제로 용기 잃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복중에서부터 당신의 자녀들을 지으시고 그 자녀들이 예수님처럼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드리도록 인생 지도를 가지시고 때로는 평탄한 길, 때로는 가시밭길, 때로는 사막길, 그리고 마침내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고 영원한 가나안 복지까지 인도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네, 우리가 다 내 인생을 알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 좋으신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퍼즐 조각들을 하나씩 하나씩 맞추어가고 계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힘내시기 바랍니다. 우리 엠케이 자녀 여러분, 선교사 부모 여러분, 미래가 불투명하고 걱-, 어, 불투명해서 걱정하고 또 두려워하고 계십니까? 이 시간 이 하나님 말씀으로 위로받으시길 바랍니다. 이사야서 사십일 장 일 절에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네, 지금까지 GMAN 필리핀 Mission 삼육오 진행의 김영권 선교사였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최민식 박사님 오늘 함께 자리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